삼천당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0월 11일자 오늘 주가 5%대 상승하고 있는데 왜 상승하는지, 앞으로 차트가 우리가 지금 시간을 투자하고 있잖아요. 시간을 투자해서 수익이 더 커질 수 있다면 보유를, 그쵸? 그리고 나서 일정한 가격을 찍고 떨어질 거라면 그거에 대한 전략을 짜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삼천당제약을 매매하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삼천당제약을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가정을 하나 해놓고 매매를 합니다. 세력들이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4월 달에 여기서 매집을 했었고, 여기서 7월 달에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매매했다고 말만 할 수는 없겠죠. 제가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했으면 영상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사라 팔아라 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4월 달에 여기서 매집하라고 방송을 했었죠. 좋아요 160개. 다들 영상 내용 도움 되실 것 같다 그러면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7월 달에 여기서 주가가 빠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7월 12일 날 방송, 여기 화살표 지표가 떠 있는 날이었거든요. 그리고 9월 13일 날 방송인데 여기서 매집을 9월 19일까지 마치시라고 방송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자리가 최근에 매집한 자리가 여기 매집한 자리로부터 11% 수익 중이고, 그 이전에 매매했던 거는 매수로부터 매도까지 요렇게 매매를 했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저항 신호, 요 화살표 지표를 저항선, 세력의 목표선 부근에서 활용을 하는 방법으로 익절을 할 자리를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단가가 10만원이었다가도 20만원대에 팔고, 그리고 13만원대에 다시 매수를 하면서 주당 10만원 정도 주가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까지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삼천당제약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여러분들도 대강 아실 겁니다. 그렇죠? 61선 밑에 있고 구름대 하단이 가까이 있습니다. 이 가격을 저항받다가 돌파를 하고 지지하게 되면은 구름대 상단 돌파하고 지지하고 여기 물량을 소화하는 시간 좀 걸리다가 주가가 올라가겠죠. 근데 맨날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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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갈까요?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은 이제는 존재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일정한 상승률을 넘어가면은 주가 조작에 대한 조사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주가를 급등시킬 때는 문제가 안 되더라도 매도하고 현금을 인출하려니까 주가 조작 정황이 의심된다면서 인출이 안 되는 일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이렇게 과거에도 그랬지만 자, 삼천당제약 지난번에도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 세력 목표선이라고 하는 이 선보다 종가가 안 높으려고 주가를 누르죠. 다시 털렸으니까 물량을 매집하고 다시 올리고 이 선에 근접하자 주가를 눌리고 다시 올리고 이 선에 근접하면 주가를 누르기 시작할 거라서 이 선이 얼마인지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23만원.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갈 때는 차트를 만드는 순서에 따라서 23만원 회복하는 거를 일단은 1차 안건으로 봅니다. 이 가격을 찍고 나면은 조정 기간이 길어질 수 있고 하락 조정을 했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하는 변수들이 등장하는데 그거에 따라서 또 등장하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호재예요. 삼천당제약은 지난번에 아일리아 호재 떠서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가장 큰 재료는 GLP-1으로 기반으로 하는 경구용 당뇨 비만 치료제, 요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시장이 117조이기 때문에. 일전에 아일리아 관련된 단독 이슈 가짜뉴스였죠. 가짜뉴스로 털었는데 가짜뉴스 나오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빠르게 올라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변수도 체크를 해봐 드릴 겁니다. 자, 근데 본격적으로 체크하기 전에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는 자리에 대해서 영상 촬영했던 것들을 보여드렸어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것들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삼천당제약을 매매하시면 저희 채널 매매를 한번 참고해보세요. 무조건 제가 사고 파는 자리에서 사시고 파세요. 이번에 사시고요. 이 자리 오면은 50% 팔고요. 18만원 찍으면은 이 팔았던 돈 그대로 다시 들어갈 거고요. 주가가 올라가면 30만원대, 40만원대 팔 겁니다. 이렇게 말한다 해서 여러분들이 100% 저를 따라올 필요는 없죠. 근데 참고사항은 낸다는 거예요. 제가 올라간다 했는데 진짜 올라갔고 떨어진다 했는데 진짜 떨어졌고 최근에 가짜뉴스라 했고 진짜 가짜뉴스로 나왔고 그것 통해서 단타 물량이 털렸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기 쉬운 체질 개선까지 했어요. 이거를 작전주라 하거든요. 그래서 세력버스 제 채널명이죠. 제가 드리는 영상이나 문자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 있죠. 그런 것들을 담아서 드릴 때에는 알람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아, 여기서 떨어질 거면 팔아야지 하고 정신 차리는 그런 순간이 온다면 팔아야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드리는 문자 꼭 여러분들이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문자는 제 연락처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 채널 구독자구나 하면서 타점들 공유해드리거나 꼭 알아야 되는 정보들 있죠. 지난번 가짜뉴스 사태처럼 그런 때에는 문자가 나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문자 남겨두시고 받아가시고요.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를 드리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앞으로 차트에 대해서 요점 정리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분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26년도까지 SPS 관련해서 분기별로 호재가 계속 나올 거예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번에 저항선이 있긴 하거든요. 61선 저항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를 위해서 눌림목을 발생시켰으니 이 눌림목은 이제 주가가 올라 스프링 효과가 있어서 주가가 좀 빨리 올라가요. 18만원까지는 쉽다 이거예요. 18만원에 구름대 상단 저항이 있어요. 그리고 구름대가 두꺼워요. 이럴 때는 보통 저항을 받아서 밀릴 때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61선이 떨어지고 21선이 올라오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때까지 해가지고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서 쌍바닥을 만들어지면서 21선이 61선 크로스 나오면서 지지선으로 활용이 된다면 지지선이 높아지면서 계속 올라갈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다가 5일선을 지지하게 되면 빠르게 올라가면서 돌파 차트가 나오는 거고 물량대 돌파. 5일선 지지를 실패하면은 좀 밀렸다가 올라갈 겁니다. 근데 미래의 이평 지지를 했는지 안 됐는지 체크는 그날 가서 보는 거지 지금 당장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은 18만원 이하에서는 매도할 필요가 없지만 18만원의 단기 익절을 할 수도 있고 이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 주의할 것이며 물량 관리가 되면은 23만원까지는 쉽게 올라갈 것이다. 23만원 찍고 나면 많이 밀리는 케이스와 횡보했다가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대응 전략은 그때 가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삼천당제약 방송 뭐 지금까지도 올해 4월부터 매일 방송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매일 방송할 거고요. 일거수일투족 조사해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채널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이고 방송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타점들도 챙겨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이고 놓치지 말아야 될 타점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